추모식의 사회를 맡은 운경 장학생 이 기 부산대학교 법학전문대학원 교수 권혁입니다.
호리호리한 체구의 운경 선생님이 거대한 바위처럼 느껴졌습니다. 이놈아, 그만둘 때 그만두더라도 당선되고 나서 그만둬라. 멀찌서나마 선생님의 자존심과 인생관을 볼 수 있었던 행운이 있었기에 저 또한 크게 부끄럽지 않은 마음으로 홀가분하게 물러날 수 있었습니다. 선생님의 도도하고 처연하던 모습이 그립습니다. 이번에 신봉영 선생님을 비롯하여 원로 학자들께서 뜻을 모아 선생님의 생애와 정치 역정을 집대성한 학술서를 내게 된 것을 참으로 기쁘고 뜻깊게 생각합니다. 이 시대의 정치를 위해서 큰 선물이 되리라고 확신합니다. 생전에 늘 그러하셨듯이 선생님도 잔잔한 미소로 반기고 받아주실 것이라고 믿습니다.
어린 저를 앉혀놓고 한숨을 깊게 쉬시던 운경 선생님의 모습이 아직도 생생합니다. 이 나라 정치가 위기에 처할 때마다 정치력을 발휘하여 한국의 민주주의가 정상 궤도에서 벗어나지 않도록 항상 올바른 길로 이끌어 주셨습니다. 그 같은 노력이 자유민주주의의 기치 아래 경제 발전의 토대를 이루고 오늘의 번영을 이룩하였는데, 그 초석이 됨으로써 오늘날까지 우리는 선생님의 그 공을 잊지 않고 이처럼 모여서 추모의 자리를 갖는 게 아니겠습니까? 오늘날 후진 정치인이나 정치학자들은 선생님을 합리적인 보수 정치인이라고 합니다. 자유민주주의와 자유시장경제가 발전하는 나라로 더욱 발전해 나갈 수 있도록 항상 도와주시고 이끌어 주시기를 간곡히 말씀드리면서.
운경 이재형 선생님은 험난한 한국 현대사의 산 증인이자 국가와 사회의 미래를 위해 헌신하고 항상 고심하셨던 분이셨습니다.
선생님을 이렇게 기리는 것은 단지 선생님께서 한국 정치사에 남기신 업적 때문만은 아닐 것입니다. 선생님께서는 나라와 겨레를 위한 고결한 뜻으로 평생을 살아오셨고 그런 평소 신념과 철학을 후대에 전하고자 운경재단을 설립하셨습니다. 저 역시 선생님께서 설립한 운경재단의 도움을 받아 이 자리에 설 수 있지 않았나 싶습니다. 이렇게 선생님이 바쳐서 평생을 바쳐 일구고 뿌린 씨앗이 성장하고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운경재단의 장학생이자 후배 정치인으로서 최선을 다할 것을 다짐해 봅니다. 선생님의 가르침을 받은 후진들을 대표해 깊은 감사와 추모의 말씀 올립니다. 감사합니다.
신각자를 추모하고 그 뜻을 새겨보기 위해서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일제강점기에 태어나 분단과 군정과 한국전쟁과 사일구 혁명과 군사정변을 거치며 한 생애를, 한 생애를 살아온 그분의 삶은 소설보다도 더 소설적인 것 같았습니다. 그 시대의 사람들은 희석되지 않은 독주를 마시고 자유를 외치며 질주했습니다. 그 풍선 속에 한 그루의 꿋꿋한 장성처럼 시대를 지키며 목격한 한 인물이 있었습니다. 그의 성함은 운경 이재형 선생이었습니다. 젊은 날의 그 허다한 공적이 칠선의원 국회의장이라는 이름으로 모두 가려졌기 때문입니다. 충, 그, <laughs> 충청도의 가난한 소작농의 아들인 저로서는 고인의 생애를 돌아보면서 가장 큰 울림으로 다가오는 것이 그분의 경제 정책이었습니다. 국회 재정위원장과 삼십팔 세의 젊은 나이에 상무부 장관을 재직하면서 그가 일구한 한국 역사상 최초의 경제개발 계획은 그 중요도에도 불구하고 역사에 기록되지 않았습니다. 그런 그 시대가 막을 내렸을 때 이 땅에는 이제 풍류의 정치, 사, 정치, 사랑방의 정치가 사라졌다고 개탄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아마도 그는 한국사에서 어른의 정치의 마지막 시대가 아니었던가 싶습니다. 유각경 여사가 없었다면 이재형 선생도 없었다던 그 후손의 말씀이 가슴을 저리게 합니다. 세상살이는 참 어렵다는 처음의 얘기로 돌아가서 지금 우리는 역사의 격동기에 서 있습니다. 어른이 없는 사회를 살다 보니 삼십 년 전에 가신 분이 더욱 그립고 더 생각납니다. 지하에서나마 이 조국에 가는 길을 지켜보아 주시기를 추모사로 바라면서 추모사로 대신하고자 합니다. 신동률입니다.
운경 선생님을 저희가 가족보다 더 그리워하고 작고하신 지 삼십 년이 지난 오늘도 이렇게 고인의 추모를 위하여 걸음을 해주신 여러분께 제가 많은 말씀을 드리는 게 도리어 송구스럽습니다.
운경 선생의 생애를 전개학적으로 분석함으로써 대한민국 정치사를 심층적으로 이해해 보려는 시도를 담고 있습니다. 해서 토론 순서 중에 관련된 질문이 있으시거나.
이미 운경 선생님이 한국 현대정치사에 남긴 것은 무엇이며 또 우리가 이어가야 할 것은 무엇인가 라고 하는 것을 잘 밝혀주시고 있으므로 제가 구태여 덧붙일 것이 없습니다마는 격을 보여주었던 마지막 분이 누구냐라고 하는 것에 대체로 이론의 여지가 없이 운경 선생이 그 마지막이었던 것. 심하게 얘기하자면 운경 선생 이전과 이후로 그 중심, 지위를 가지고 그, 그것에 따라 걸어갈 수 있었다고 하는 것은 그것이 아마 오늘날 우리가 그 중요하게 지적하는 뭐 장기 집권 반대, 대통령 단임제 추진 이런 것의 원동력이 되었던 것 아닌가 합니다. 운경 선생이 보여주셨던 격과 지혜, 정치적 유산이 오늘 소개해드리는 소중한 책과 또 세미나를 포함한 다양한 노력으로 더욱 풍요롭게 커져서 이십일 세기 한국 미래 정치의 소중한 걸음이 되기를 바라면서 인사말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운경 선생은 서른네 세 나이에 제헌의원에 당선이 되셔서 많은 사람들이 독재와 장기 집권에 크게 염증을 느끼고 있던 그런 상황이었기 때문에 운경 선생은 국민이 직접 대통령을 선출하고 단임제를 통해 주기적으로 권력이 교체되도록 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확신했습니다. 그리하여 이를 제도화하는 것을 목표로 삼았던 것입니다. 바로 이러한 입장이었기에 운경 선생은 전두환 대통령에게 직선제 개헌을 제안했고 노태우 대표에는, 대표에게는 직선제를 수용하여 정면으로 돌파할 것을 권유했던 것입니다. 이처럼 운경 선생은 직선제와 단임제를 관철시킴으로써 이 땅에 절차적인 민주화를 이루는 데 있어 결코 적지 않은 업적을 남겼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결론적으로 그 운경 선생은 칠선 의원으로서
동의합니다. 그런데 제가 꼭 한 가지 그 보완하고 싶은 것은 아, 운경 선생은 어, 지성을 갖춘 정치인이었고 또 이론가였으며 실현 가능한 정책을 개발하기 위해서 노력한 정책가였다는 것입니다. 아, 운경 선생은 아, 선동가도 아니었고 또 권모술수에 능한 아, 마키아벨리도 아니었습니다. 에, 이런 점은 두 가지 사례에서 확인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회지로 한국 정치라는 이, 에, 일종의 잡지라고 하겠습니다. 에, 그걸 만드셨는데, 어, 나라를 운영할 수 있는 능력 있는 사람을, 에, 육성해야 되고 또 이 정책을 개발해야 된다. 이런 이제 신념을 갖고 계셔서 우리나라 정당 사상 처음으로 이런 싱크탱크를, 어, 만들었습니다. 그 당시에 이 회지에 강연을 하거나 학술 세미나에 참여한 분들은
그게 이제 운경 선생의 기본적인 인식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상당히 위기라는 생각을 했고, 쪽제비가 표현하는 건 일단 어쨌든 여러 가지로 나오고 있는데, 전두환 대통령 스스로는 본인이 가장 큰 기여를 한 것이 이제 다, 이거는 원래 원고에 없었던 내용입니다. 어, 원래 원고에 없었던 내용을 운경이 이제 마지막 부분에 직접 써가지고 이제 추가를 한 거거든요. 근데 당시에 지금 보면 뭐 그런 말 할 수 있지 뭐 이렇게 생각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 당시에 서슬퍼러던 그런 분위기에서 대통령 정치인들 사이에 여유도 있고 배려도 있었던 것 같습니다. 지금 정치는 그때보다 나아졌나? 그래서 저는 오히려 지금 시점에 이제 운경처럼 이런 오랜 의회 정치의 경험을 갖고 있는 분들의 삶이라든지, 어, 그분들의 경험이 주는 그런 지혜가 더욱더 절실한 시대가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매우 천박한, 어, 여론몰이의 정치? 뭐 요즘에 이제 그렇게 가버린 것 같습니다. 어, 좀 이렇게 경험 많고 또 폭넓게 볼 수도 있고 또 배려와 아량을 갖고 있으면서 여유를 갖는 그런 정치인들이, 어, 우리가 이런 작업을 통해서 좀 널리 알리고 또 공유되면서 앞으로 한국 정치에 발전하는데 조금이라도 기여될 수 있는, 어, 그런 이 저희의 작품이 됐으면 하는 그런 바람을 가져봅니다. 네, 감사합니다.
영어로 하면 noble and benevolent humanist 뭐 이런 식으로 제가 생각을 해봤는데요. 어, 물론 noble하다고 하는 거는 뭐 왕실의 조선 왕실의 후예라 지체에 있어서의 어떤 그, 어, 높은 이런 것도 있겠지만, 그보다는 이제 여기서 읽은 거는 의연한 마음가짐으로 원칙을 지키고 올곧게 행동하는 모습, 여기서 noble한 거를 찰 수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이 고귀한 기품이라는 게 이제 보통은 일, 보통 사람들하고 또 일상과의 어떤 그 소원함 이런 거를 의미할 수도 있는데, 사실 제가 읽은 것은 어, 아랫사람까지 존중하고 아끼는 이 자애로움을 가진 그런 어, 노블이다 이렇게 양력을 이렇게 봤습니다. 그러니까 만석굴 아들이지만 마당 쓸고 물 깃고 장작 패는 일을 스스로 하고 또 검약과 절제로 일관한다든가, 그러니까 농지개혁도 그거고 또 전시의 상무부 장관에서 활-, 행적도 그것이고, 그 다음에 야당에서도 계속 원외건 원외, 원내건 간에 이 정책통으로서 활동을 하셨고, 아까 얘기한 그 한국 정치 문제연구 같은 것도 어, 결국은 그 민생을 위한 정책 경쟁을 하는 정치, 이거를 실현하려고 하신 것이죠. 에, 그, 그래서 이런 측면에서, 어, 저는 그 나름대로 민생에 상당히 역점을 두신 그런 측면을 얘기를 할 수가 있고,
바꿔서 생각해 본다면 오늘날 양극화, 뭐 또 진영 논리가 이렇게 매우 심화된 정치 현상 속에서 역지사지하면서 정치를 할 때 그것이 통합의 정치로 갈 수 있겠다. 뭐 이런 근본적 어, 우리 가르침들을 주고 있는 부분이 아닌가 이런 생각들을 해봤습니다. 어, 그다음에 이제 제가 좀 토론을 해보고 싶은 얘기들은 지금까지 우리 역사를 되게 행정부 중심들로 봐왔지 않습니까? 정치 이전의 것을 하러 왔소라고 하는 이 제목, 정치인은 가만히 있는데 세상이 변해서 내가 이쪽에 서 있는 것처럼 보여질 수도 있겠지만은.
아, 제 짐작이, 이 제 짐작이 세 가지가 맞을 것 같습니다. 시간이 조금 남았는데요. 총장님께서 감사하게도 몇 가지 그 지적, 지, 그 질문을 해 주셨습니다.
야, 니네들 그때 기억 안 나? 안정환이 말이야 헤딩, 응? 백헤딩 해가지고 골 넣었잖아. 그 결승골인데 조용했습니다. 그 뒤에 있는 조교들이 야, 안 된다 뭐 이러고요.
저는 좀 역지사지하는 거, 또 자기 성찰하는 거, 훈련을 하는 것이 결국 큰 인물이 되는 길이다.
연구를 해, 해주셔서 제가 이사장으로서 더없이 영광스럽고 감사합니다. 끝까지 이 자리에 참석해 주신 어, 여러분께 진심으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